안녕하세요, 아셔티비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북도청 신청사에 나와 있습니다. 혹시 여기 와보신 분 계십니까? 와, 저는 소문으로 듣다가 오늘 처음 와봤는데요. 와, 뒤에 보십니까? 진짜 정말 어마어마하게 지어놨습니다. 순간 여기가 청와대인 줄 알았습니다. 면적이 대략 한 이십사만 평 정도라는데, 참고로 청와대가 이십오만 평이거든요. 와, 규모부터 외관까지 해갖고 청와대 뺨치게 호화롭습니다. 도청이 대구에 있다가 안동으로 오면서 제대로 각 잡고 온 것 같습니다. 와, 살짝 진짜 뭐랄까 느낌이 진시황제의 아방궁? 뭐 아니면 허경영의 하늘궁 느낌도 납니다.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기억나시죠? 자, 이제 이 어마어마한 경북도청 신청사를 드론으로 한 바퀴 싹 둘러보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여러분 위에서 보니까 더 청와대 같지 않습니까? 규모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검무산 뒤에 끼고 기와 육십오만 장으로 지붕을 얹었다는데, 저기 가운데에 보이는 큰 건물이 도번청 안민관이고, 오른쪽이 도의회 여민관, 왼쪽이 복지관 홍익관, 그 앞이 공연장 동락관입니다. 여기 앞에 보니까 테니스장도 있고 축구장도 있고 연못도 있네요. 곳곳에 크고 작은 조형물들도 눈에 보입니다. 이 도청에 들어간 돈만 무려 사천억 원이라고 합니다. 곳곳에 혈세가 마구마구 뿌려져 있습니다. 아, 이거 기획하신 분들 설마 이게 실현될 거라고 생각이나 하셨을까요? 개인적으로는 생각만 했어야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해가 더 쉬우실 텐데, 크게 건물이 네 개 동으로 되어 있고 도번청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칠 층 규모라고 합니다. 안동은 하회마을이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경북도청도 한옥 컨셉으로 지은 것 같은데, 하회마을이 소박한 느낌을 주는 데 비해 이렇게 비싼 자재로 도청을 현대식 한옥으로 웅장하게 짓는 게 과연 필요했을까요? 한옥으로 짓게 되면 자재도 비싸고 인건비도 비싸고 다 비싼데 말입니다. 돈을 아주 펑펑 쓴 게 보입니다. 지역균형 발전이라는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해 경북의 역사, 문화, 전통과 현대가 이루어진 명품청사라는데, 어느 정도면 모르겠는데 직접 와보니 이거는 너무 세금 낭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이전 배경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천구백팔십일 년에 경북 대구시가 대구직할시로 승격되면서 기존에 북구 산격동에 있던 경북도청을 경북의 다른 관내로 이전하자는 이야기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전 경북지사가 도청을 이전하겠다고 공약을 내세우며 경북도청 이전을 본격적으로 추진했죠. 결국 이천팔 년에 안동이랑 예천으로 이전이 최종 확정됐고, 이천십육 년에 지금 이 호화 신청사로 이전이 되었습니다. 벌써 이전한 지 내년이면 십 년 차에 접어들게 되겠네요. 이렇게 이전한 경북도청 신청사는 대한민국 광역자치단체 청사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큽니다. 건설 비용 사천억 원, 외관은 청와대와 매우 유사하게 설계되어 한국 최고의 호화청사라는 별명도 얻었는데요. 과연 이런 공공청사를 이렇게 호화롭게 지을 필요가 있었을까요? 참고로 혈세 투척 이 등은 이천구 년에 지어진 성남시청인데 그때도 삼천이백억 원으로 엄청난 논란이 됐습니다. 경북도청은 그보다 더 높은 비용으로 지어졌으니 혈세 낭비 기네스북에 올라가도 되겠네요, 이거. 차라리 저기 전라남도 함평에 있는 황금 박쥐상이 나아 보입니다. 제작 당시 삼십억 원이 들어가면서 세금 낭비 아니냐고 욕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금값 상승으로 현재 가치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이백삼십억 원이라고 합니다. 야, 그래도 여기는 금값이 올라서 다행이네요. 경북도청을 보면서 해외나 국내 다른 사례도 찾아봤는데 해외에서는 공공청사를 짓는 방식에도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재활용 자재들을 사용하여 공사를 하기도 하고, 국내에서는 광주 남구청이 아이엠에프로 부도가 나서 오랜 기간 공사를 멈춘 채 도심 속 흉물이 되어버린 건물을 리모델링하여 사용했다고 합니다. 국민들의 세금이 적게는 수백억에서 많게는 수천억까지 들어가는 만큼 비용을 어떻게 하면 절감하면서 활용도를 높일 수 있을지 고려해야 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십니까? 안민관이라고 한문으로 된 현판 있지 않습니까? 멋지긴 해놨는데 이게 상표권 등록도 하고 무려 혈세 이억 육천만 원을 들여서 설치한 겁니다. 한자로 되어 있어서 멋있긴 한데 솔직히 저는 무슨 뜻인지 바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안민관, 여민관, 한민관 아닙니까? 이렇게 요즘 한글 세대에 한자로 해놓으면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 못 읽겠다 민원 때문에 또다시 이억 팔천만 원을 들여서 한글명으로 이름도 바꾸고 현판도 교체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총 오억 원이 넘는 돈을 현판 교체에 쓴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신청사 한번 보면 다시 봐도 정말 압도적입니다. 축구장 약 삼십오 개 크기에다가 건축 비용만 사천억 원, 특히 조경 비용에만 쓴 돈이 백육십억 원의 사업비가 들어갔는데, 아, 이 정도면 거의 뭐 테마파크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누리꾼들 사이에서도 이게 청사냐 뭐 테마파크냐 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여기 앞에 보면 경주 안압지를 본떠 만든 연못도 있고, 청사 곳곳에는 총 사천오백여 본의 교목과 십팔만 주의 관목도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연못 바로 옆에 동상 보이십니까?
경북도청 내에 이렇게 크고 작은 조형물들이 엄청 많은데 여기에도 대략 십구억 원 정도를 투입했다고 합니다. 곳곳이 포토존이네요. 온 김에 제가 찍어온 사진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도넛처럼 생긴 조형물, 오뚜기, 공룡화석, 본청 바로 앞에 있는 거대한 종이 비행기가 날아가는 모습을 형상화한 조형물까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돈을 많이 쓴 만큼 볼거리가 넘쳐나네요. 도청 업무와 직접 관련이 없어 보이는 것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도청 앞에는 한옥식 회랑도 있는데 기둥 육십 개를 세워서 팔십삼 미터 길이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기와 지붕이 진짜 웅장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코로나 때는 결혼식도 하고 공연도 했다고 하네요. 도민들의 휴식 공간이라는데 직접 와보니 여기는 정말 좋긴 좋습니다. 경북도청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부럽습니다. 그리고 도청 내에는 팔백 석 규모의 전시 공연장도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곳이 공연장 건물입니다. 경북도청 신도시에 이런 공연장이 없다 보니 지역 주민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신청사에 이런 공연장을 만든 것 같은데 사진으로 보니 쾌적하고 넓어서 이용하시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시민들이 찾아오실 법한 전시 공연 일정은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아직 활용도가 낮아서 지적을 받고 있지만 이렇게 잘 지어놓은 만큼 다양한 전시와 공연이 많이 열려서 지역 주민들에게 더 많이 개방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고 다양한 건물들이 웅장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 운영비 또한 어마어마한데요. 연간 청소비로 십억, 전체 시설 관리비 팔십사억, 전기료, 가스비, 상하수도 비용까지 포함하면 운영비가 연간 백억 원이 훌쩍 넘습니다. 역시나 이렇다 보니 언론에서도 비판하는 글들이 많네요. 주민들의 세금을 과도하게 낭비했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청 주변 신도시 얘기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경북도청 이전 신도시를 개발해서 지역경제를 살리겠다 했는데 현실은 처참합니다. 도청 주변 신도시 빈부지는 거의 십 년째 텅텅 비어 있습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누어 조성하려던 사업은 일 단계가 십오 년도에 조성된 이후 벌써 계획대로라면 이십사 년 올해까지 이 단계 사업이 조성 완료할 예정이었으나 현실은 보이시는 빈 부지처럼 제대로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신도시 활성화에 가장 영향을 줄 이 단계 사업이 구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거액을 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준공이 안 된 상황이고, 특히나 이 단계 핵심이라 볼 수 있는 주택 공급은 시공업자들이 서로 경기 악화 등 핑계거리를 대며 착공을 시작한 곳은 한 곳도 없는 상황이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신도시는 아직 목표 인구 십만 명 중에 이만 명대 수준밖에 형성이 안 됐다고 하네요. 현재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다고 합니다. 바로 대구 경북 행정 통합 추진이라고 하는데요. 대구 경북 행정 통합이 이루어지면 경북도청 이전 신도시 조성사업이 무용지물이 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 때문입니다. 계획했던 대로 인구 모이기도 전에 인구가 빠져나가고 결국 이곳이 유령도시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들 합니다. 경북도청과 함께 이전한 관공서 및 기업에 종사하는 가족들과 신도시로 이주하신 분들만 애꿎은 상황에 고스란히 놓이게 되는 건 아닐까 걱정입니다. 자, 오늘은 경북도청 신청사 둘러보면서 여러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런 대규모 이전 프로젝트는 단기적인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장기적으로 지역 균형 발전에 목표로 하는 것이지만 사천억 원의 세금을 투입해서 도청을 짓는 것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정말 필요한 것이었을까요? 어, 현재 상황을 보면 그 목적이 제대로 이루어졌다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전국적으로 공공청사 건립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규모와 예산이 적정한지를 두고 늘 논란이 이어지는데요. 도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주기 위해서는 효율적인 설계와 예산 집행, 그리고 청사 활용도를 높이는 방안이 중요해 보입니다. 앞으로는 지역 특성과 필요를 반영한 보다 실용적인 공공건축물이 많아지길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아쇼티비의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